선관위 간부 자녀 채용하며 여기는 가족회사, 친인척 채용이 전통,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러네요. 우리 조선일보 김경필 기자가 이제 이 부분에 대해 정리를 해놨는데, 선관위는 가족회사다. 친인척 채용은 선관위 전통이다. 선관위 간부들의 자녀 지인 특혜 채용 비리를 감사해온 감사원은 선관위 직원들이 이렇게 말한 것으로 확인됐다고 27일 밝혔다. 헛웃음이 나오는 얘기죠. 어떻게 선관위가 가족회사입니까? 가장 공정해야 되고 가장 원칙대로 해야 되는, 국민에게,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는 것은 그 주권은 국민이 어떻게 행사합니까? 투표로 선거를 통해서 투표로 행사하는데 그 투표에 대해서 관리를 하는 선관위 직원들이 거기가 가족회사가 되고 친인척 채용의 전통이라면은 이 말이 되겠습니까? 웃음밖에 나오지 않는 그 선관위를 저 노태악 중앙선관위 관리위원장이 대법원 판사라고 알고 있는데, 대법원 판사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을 한다고 들었는데, 각 지방도 그 지방법원의 판사들이 위원장을 하고 있다는데, 그러면은 일반 참 약한 사람들한테는 뭐 생사 여탈권이나까지는 안 하겠지만은 일생을 좌우하는 여러 가지 사안을 갖다가 결정하고 판결하는 게 법관들인데, 법관들의 생각이 많이 이렇다고 그러면은 감사원이 이날 공개한 선관위 채용 등 인력관리 실태 감사 보고서에 따르면 중앙선관위와 전국선관위가 지난 10년간 291차례 진행한 경력직 공무원 채용 전부에서 비리나 규정 위반이 있었다. 10년간 감사원은 선관위 특혜 채용이 주로 경력 경쟁 채용에서 발생한다는 점에 주목하고 2013년부터 2022년까지 10년간 전국 17개 시도 선관위에서 실시한 167회 경력 경쟁 채용을 전수조사했다. 그 결과 채용 공고를 내지 않거나 서류 면접위원을 내부 요원으로만 구성하고 채용 점검을 하지 않는 등의 규정 위반이 662건 적발됐다. 중앙선관위 역시 상황 마찬가지다. 2013년부터 2023년까지 124회 경력 경쟁 채용에서 시도선관위 유사한 규정 절차 위반이 216건 확인됐다. 감사원은 이처럼 허술한 채용 절차 속에서 선관위 직원들이 꺼리낌 없이 인사 담당자에게 연락해 채용을 청탁하고 인사 담당자들은 온갖 불법 편법적인 방법으로 특정인을 합격시키거나 특혜 배제하는 등 공직 채용의 공정성을 심각하게 훼손했다고 지적했다.
특히 감사원은 김세환 전 중앙선관위 사무총장의 자녀 A씨가 채용되는 과정에서 특혜가 제공된 사실을 확인했다. 중앙인천선관위는 A씨를 채용하기 위해 결혼이 없는데도 경쟁 채용 인원을 배정하고 내부 지침과 달리 전보 제한 없이 채용을 진행했으며 공고와 다른 기준으로 서류 심사를 했다. 또한 시험위원을 김 전 총장과 근무한 적이 있는 내부 위원으로만 구성하고 A씨 전보를 위해 재직기간 요건을 축소하고 관사 제공 대상이 아님에도 지원하는 등의 특혜를 제공했다. 이에도 7개 도시 선관위에서 선관위 직원 친인척 위법 편법 채용 사례가 확인됐다. 주로 선관위 고위직들이 채용 담당자에게 자신의 자녀 등의 채용에 편의를 주도록 청탁한 것이었다. 중앙선관위는 2021년 5월 2022년 대선과 지방선거를 앞두고 시도 선관위의 대규모 경력 경쟁 채용을 지시하면서 고위직 자녀 특혜 채용을 우려했다. 하지만 실제 경남 선관위에서 자녀 특혜 채용이 있었다는 투서가 접수됐는데 문제없음으로 종결 처리했다. 그러면서 실제 채용 과정을 점검하지는 않았다. 직원들 사이에서는 선관위는 가족회사다라는 말이 나온 것으로 확인됐다. 특히 채용을 하다가 적발된 선관위 직원은 감사원 감사에서 과거 선관위가 경력직 채용을 할 때 믿을 만한 사람을 뽑기 위해 친인척을 채용하는 전통이 있었다고 진술하게 됐다. 믿을 만한 사람들이 가족들입니까? 이게 가족 회사입니까? 2022년 2월 당시 중앙선관위 사무차장은 자신의 자녀가 경력 경쟁 채용에 합격하자 직접 전입 승인 결정을 하고도 중앙선관위 관련 부서에 알리지 않았으며 자녀 채용 특혜 의혹 보도 이후에야 시인하기도 했다. 감사원은 이번 감사 결과를 바탕으로 선관위의 채용제도 개선 방안을 마련하도록 하고 인사 담당자에 대한 교육을 강화하도록 했다. 또 위법 부당하게 채용된 직원들에 대해서는 징계 등 필요한 조치를 하도록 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정말로 아마 우리 국민들이 제대로 이 내용을 안다면 우습겠죠. 정말로 우스운 일입니다. 가장 공정하고 가장 정직하고 가장 참 정확하게 업무를 처리해야 되는 선관위에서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거 빨리 윤 대통령이 복귀해가지고 이런 부분을 마무리, 그렇다고 무슨 뭐 죄가 없고 해당되지 않는 사람들한테 뭐 손해를 가하면 안 되겠죠. 정확하게 절차에 따라서 그런 정리가 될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이 빨리 조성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